자, 오늘은 경북 영덕의 흙벽으로 지어진 목조주택 현장을 소개합니다. 단층의 전원주택 방 2개를 알루미늄 건식난방 방식으로 시공합니다. 바닥면은 접착식 OT 열반사 단열재를 깔아준 후 블록 트레이 100에 1800에 18T 장바 타입의 알루미늄 패널을 각각의 방 1개 라인씩 출수 및 환수관을 구성해 블록식으로 끼워 조립해줍니다. 배관은 EPDM 난방용 고무호스로 10cm 간격으로 촘촘하게 깔아들인 후 황토보드 600에 1200에 6T 축열재를 덮어주었고 최종 마감은 장판이든 마루든 별도입니다. 이곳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 중이셨고 추웠던 기존 난방의 배관을 잘라 소형 전기 보일러를 별도로 설치하여 새로운 알루미늄 난방의 배관을 연결해 심야 전기 보일러와 병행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요청해 주셨는데요. 분배기 조작으로 전체 난방을 할 때에는 심야 전기 보일러로, 방 2개만 난방할 때는 소형 전기 보일러로 찜질방급 난방을 할 수 있도록 시공해 드렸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